사월 이십사일부로 두 달째를 맞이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 전 세계가 러시아의 행위를 규탄하며 러시아에 대한 비난 수위, 제재 강도를 높여가는 가운데 유일하게 이런 세계적 흐름에 동참하지 않던 국가는 대부분이 알고 있듯 중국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중국은 러시아와의 충돌이 잦았고 영토도 빼앗긴 부분이 많기 때문에 사이가 좋을 이유는 없으나 각각 푸틴과 시진핑이라는 독재자에 의해 정권이 유지된다는 동질감, 그리고 미국이 대표하는 자유진영이라는 공동의 적을 줬다는 이유로 둘은 늘 같은 목소리를 내왔습니다. 또한 이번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로 인해 러시아가 세계적으로 고립되자 중국은 이를 통해 러시아로부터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만만치 않기에 오히려 이 상황을 즐기는 듯한 분위기도 있죠. 물론 중국이야 애초부터 미국과 정치 외교 경제적으로 대립하는 입장이었고 지디피로만 따지자면 세계 이 위의 경제대국이기 때문에 이런 포지션을 취하지 못할 입장은 아니긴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무런 힘도 없으면서 눈치도 못 챙기고 세계적인 러시아 제재에 반발하는 국가가 새로이 나왔는데요. 바로 베트남입니다. 심지어 베트남은 러시아를 경제적 수단이라는 소극적 방법으로 돕는 것도 아닌 러시아와 군사적으로 협력하겠다는 발표를 하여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의 나치, 일본과 군사협력을 하겠다는 소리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모두에게 전범국으로 찍혀버린 러시아와 합동 군사훈련을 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정신나간 짓이죠. 얼마 전 러시아의 매체인 스푸트니크는 지난 이십일부터 러시아와 베트남 양국이 무려 역사상 처음으로 합동 군사훈련을 실시하겠다 발표했습니다. 양국 국방부는 화상회의로 합동 군사훈련 계획을 논의했으며 정확한 날짜와 장소는 공개되지 않아 그 저의에 대한 의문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심지어 알에프에이에 따르면 이번 훈련의 명칭은 대륙동맹 이천이십이라 칭해질 예정이라 합니다. 깜짝 놀란 서방이 대체 무슨 일인지 조속히 해명하라는 요구를 하자 베트남 외교부는 다음과 같이 답했는데요. 러시아와의 합동 군사훈련은 양국 간 군사협력 강화 및 우정과 신뢰 증진을 위한 것이다. 러시아 연방군 동부군구의 통제에 따라 개별 전술 상황에서 대응을 위해 계획된 훈련이다. 베트남의 일관된 정책은 대표단 교환 및 교류, 합동 군사훈련, 국제 스포츠와 게임 및 축제를 비롯해 다른 국가와의 모든 국방협력 및 활동이 지역 및 세계 평화와 협력을 증진하고 우정, 결속, 상호 신뢰 및 이해를 강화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구구절절 혀가 긴 해명을 했습니다. 설명은 장황했지만 결국 서방의 사소한 사건 때문에 베트남이 애당초 결정해놨던 일정을 왜 바꿔야 하나, 우리는 그 정도로 서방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는 알량한 자존심의 표현이었습니다. 우리 베트남은 이제 다른 국가들의 눈치를 보느라 국가의 중대 결정을 철회하는 후진국은 벗어났다 라는 자신감의 표현이죠. 베트남인은 자신들이 자존심이 강하다는 것에 매우 자부심을 느끼지만 그놈의 자존심 때문에 베트남은 그들이 그토록 오랫동안 염원해왔던 국가 발전의 사다리를 뻥 걷어차게 되었습니다. 러시아와의 군사합동훈련은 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히 자존심의 문제로 해결될 것이 아니죠. 국가들 간의 서로의 주권을 인정해준다는 암묵적인 합의를 깨버린 것이 러시아이고, 불가피하게 전쟁을 하더라도 최소한 인간으로서의 도리, 전쟁법만큼은 지키자는 약속을 깨버린 것이 러시아입니다.
한낱 전범국으로 전락해버린 러시아이기에 오랫동안 중립기여를 유지해오던 국가들도 중립기여를 풀고 러시아를 향한 제재에 동참하고 있는 것인데, 베트남은 이러한 흐름은 전혀 파악도 못하고 오직 자국의 자존심 문제로만 직결되는 것이 그들은 아직 하수라는 증거입니다. 아니, 어쩌면 베트남도 본질적으로는 독재 공산 국가에 지나지 않기에 체제적으로 러시아의 잘못을 인정하기 어려운 위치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원인이 어찌됐든 이번 사건을 통해 한국을 포함한 세계의 자유진영 선진국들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전범국 러시아와 군사적으로 뜻을 함께하기로 한 베트남은 언제든지 적으로 돌변할 수 있는 적성국입니다. 또한 정치적 리스크로 인해 긴밀한 동맹국 내에서만 value chain을 돌리려고 하는 것이 현실이기에 세계의 기업들은 더 빠른 속도로 탈베트남의 기조를 이어나갈 것입니다. 실제로 베트남에 모여들었던 투자금이 썰물 빠지듯이 급속도로 유출되는 것은 수치를 통해 증명되고 있습니다. 베트남이 글로벌 value chain에서 떠오르는 별로 급부상한 지 정확히 십 년 만의 몰락입니다. 베트남이 글로벌 value chain 무대에 본격적으로 등장한 것은 글로벌 금융위기 여파가 해소된 이천십이 년부터였습니다. 저렴한 인건비와 바다를 낀 입지 조건은 주변국들과 비슷했지만 사회주의 국가답게 빠르고 집약적인 산업 인프라 건설에 성공했고, 중앙정부는 투자 인센티브 정책을 쏟아내며 이천십팔 년 동남아 지브이씨 참여도 부동의 일 위였던 싱가포르를 따라잡더니 코로나십구가 터진 이천이십 년 전 세계적으로 일어난 탈중국의 흐름에 올라탄 베트남은 결국 동남아 지브이씨 참여도 사십일 점 사구 퍼센트로 사십 점 일 퍼센트의 싱가포르를 꺾고 말았습니다. 베트남 지디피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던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글로벌 전기전자 기업들이 이것에 크게 일조했는데요. 세계 일 위 기업인 미국 애플이 중국 물량의 삼십 퍼센트를 베트남으로 옮겨 생산하기 시작했으며 자사의 글로벌 공급망 이백 대 기업 중 하나인 폭스콘 등 이십일 개사를 베트남으로 이전시켰습니다. 또 다른 글로벌 기업인 구글도 중국에서 생산하던 스마트폰 픽셀 포에 이어 픽셀 파이브를 베트남 공장에서 생산했죠. 마이크로소프트도 베트남에서 노트북 및 태블릿 피씨 생산을 시작하겠다 밝혔습니다. 미국이 앞서면 언제나 뒤를 따르는 일본 역시 샤프, 니토덴코, 후지킨, 호야 등 다양한 전기전자 기업이 중국에 있던 공장을 베트남으로 이전하였습니다. 때문에 이 당시 베트남의 자신감은 하늘을 찔렀고 자신이 동남아의 맹주로 등극함은 물론 중국을 제친 세계의 공장으로 올라 현재의 중국과 마찬가지로 세계 경제대국 이 위까지 오를 수 있다 호언장담했는데요. 이대로라면 한국은 오 년 내에 이길 수 있다는 여론도 모두가 동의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넘쳐나던 자신감은 일 년도 채 유지되지 못하였습니다. 자신감과 자만을 구분하지 못하는 베트남답게 자국에 기꺼이 투자해주러 온 기업들을 상대로 갑질을 시작한 거죠. 코로나십구 확산이 시작되자 베트남은 모든 책임을 외국계 기업에 떠넘기며 가장 높은 강도로 외국인들을 격리, 봉쇄시키고 모든 공장을 셧다운시켰습니다.
정부가 구하지 못하는 백신을 외국계 기업에게 구하라고 종용하였지만 정작 그 백신의 우선순위는 외국계 기업의 직원들에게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공장에 갇힌 직원들은 기본적인 식자재 공급도 안 되어 베트남 중앙정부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는데 자신들의 강력한 권력에 심취한 베트남은 기업의 호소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열악한 배급 시스템과 터무니없는 숙식비 요구, 코로나십구 검사비 요구 등으로 기업의 등골을 빨아먹었습니다. 한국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른 나라들 중에서도 한국은 특히나 베트남 지디피의 삼분의 일 이상을 책임져 베트남에게는 은인 국가나 다름없는데 베트남 총리는 백신이 구해질 시 한국 기업을 우선 접종하겠다며 립서비스 하더니 불과 두 달 후 한국은 어차피 돈 많잖아라며 백신 수급에 더 많은 돈을 부담하길 요구했고 베트남 현재 있는 교민들의 비자 연장에 더 많은 돈을 요구하는 등의 갑질을 했죠. 이 때문에 한국에서는 베트남에 대한 평판이 떨어질 대로 떨어져 가능하면 탈베트남이 답이라는 기조가 이미 생겼었는데 이 흐름은 외국 기업들 사이에서도 조금씩 돌기 시작하여 이천이십이 년 현재 베트남의 에프디아이 유치액은 이천십구 년과 비교했을 때 십칠 점 삼 퍼센트 급감했고 특히 이미 승인된 제조업 신규 투자 프로젝트는 사십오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을 기점으로 베트남 내 글로벌 기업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생산 차질과 기타 이유를 들어 상당수의 물량을 베트남도 중국도 아닌 제삼국으로 긴급 이전하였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지브이씨 특성상 한 번 생산 공장이 바뀌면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물량이 다시 돌아오긴 힘들다. 지금 베트남은 다시 오지 않을 기회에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지르고 만 것이다. 라고 혀를 차고 있습니다. 주 베트남 미국 및 유럽 상공회의소 등 복수의 외국기업 연합은 공동성명을 통해 현재 베트남은 수많은 투자처를 놓치고 있다. 베트남이 신뢰할 수 있는 지브이씨 대안이라는 것을 증명하지 못한다면 탈중국 공급망 다변화 흐름에서 도태될 수밖에 없다며 충고의 형태를 갖춘 최후 통첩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베트남으로부터 발을 빼는 흐름에서 현재 베트남에 알박고 나와있는 공장은 단 하나, 중국의 마약 공장인데요. 얼마 전 베트남 중부 고원지대 꼰뚠성에서 살충제 연구를 명분으로 운영되던 시설이 사실은 대량의 필로폰을 제조하던 시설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져 베트남 전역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심지어 이 공장이 운영되는 데 연루된 베트남의 고위 간부가 한두 명이 아니란 사실도 밝혀지고 있어 베트남 국민들은 대체 정치권이 어디까지 썩어 있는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으며 한때 탈중국의 성지라 불리며 전 세계의 자금을 끌어모으던 베트남이 어쩌다 중국에서도 환영받지 못하는 마약 사범들이 들어와 마약 제조의 성지가 되었는지 한탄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베트남이 십 년 동안 겪은 과정에 대해 전형적인 중진국 함정에 빠졌다 지적합니다. 중진국 함정은 세계은행이 이천육 년 아시아 경제발전보고서에서 처음으로 제기한 경제학 개념으로 개발도상국이 중간소득 국가 단계에서 성장력을 상실하여 고소득 국가에 이르지 못하고 중진국에 머무르거나 다시 저소득 국가로 후퇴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이러한 중진국 함정에 빠진 대표적인 국가가 중국, 러시아, 이란, 터키, 남아공, 브라질, 멕시코로 대표되는 중남미 국가들입니다. 지 투 국가인 중국이 포함되어 있는 것에 의아함을 느낄 수도 있지만 중국은 많은 인구수와 계획경제를 바탕으로 뻥튀기 된 지디피로 인해 지투에 올라있을 뿐 국민 개개인의 경제 여력은 아직 개도국에 불과한 상태이죠. 중진국 함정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대표적인 원인은 지디피 대비 낮은 투자 비중, 경제 성장률에 비해 지나친 인구 증가율, 더딘 제조업 성장, 다각화되지 못한 산업, 생산비용 상승에 대한 경쟁력 상실, 양극화 확대, 적절하지 못한 세금 정책, 정치적 불안, 국민들의 의식 수준 미달 등이 있습니다. 앞서 언급된 나라들을 생각할 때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이미지들이죠. 나라의 경제 수준이 발달함에 따라 그에 맞춰 경제체제 변화를 도모해야 하고 국민들의 의식 수준도 발달해야 하는데 이 조건을 충족하지 못해 다시 개도국으로 돌아가는 현상입니다. 물론 매우 드물게 이 중진국 함정을 극복하는 국가도 간간히 나오긴 합니다. 대표적인 국가가 바로 대한민국이죠. 분명 한국도 천구백구십 년대 일 인당 지엔아이가 일만 달러대로 중진국 함정에 빠지기 십상의 시기에 도달했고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사태를 맞이하여 그것이 현실로 다가오나 싶었지만 한국은 이전까지만 해도 경공업, 중공업에 치중되어 있던 경제체제를 변화시키기 위해 각종 기업에서 혁신을 일으키며 새로운 산업에 뛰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반도체 산업입니다. 또한 이전까지만 해도 미국과 일본 등의 제품을 카피하지 않으면 제품을 만들지 못할 정도로 기술력이 뒤처졌지만 이때부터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내고 오히려 미국과 일본보다 우수한 제품을 만들어냄으로써 더 이상 다른 나라에게 크게 의존하지 않고도 독자적인 부가가치를 생산해낼 수 있는 기초 체력을 길렀습니다. 당장 중국만 해도 무슨 굴기니 하며 특정 분야에서 중국이 선두를 달리려는 야망을 내보이지만 다른 나라의 지적재산권을 쌩까고 기술 도둑질이나 하는데 급급하고 오늘 영상의 주인공이 베트남은 자국 최대 기업인 빈그룹이 한국 기업을 이기겠다며 스마트폰, 자동차 등 자신들만의 제품을 내놓고 있지만 사실 한국의 제품을 카피한 것에 지나지 않죠. 이렇게 중국과 베트남 등 세계의 공장으로 부각되며 선진국으로 발돋움하나 싶던 국가들이 잘못된 체제, 근시안적인 태도, 성장하지 않는 국민성 등으로 다시 후진국을 향해 뱃머리를 돌림에 따라 불과 반백년 만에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던 나라에서 선진국으로 성장한 한국의 기적이 주목받고 있다는 소식 알려드리며 오늘의 영상 마칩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